알리는 말씀입니다. 2023년도 호산나 전도대회를 준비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고요. 우리 강사 이동원 목사님, 연세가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많은 말씀 선포하는 집회에 초청 받아서 사역을 하십니다. 그런 가운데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여러분 기억나실 때마다 기도 부탁드리고요. 우리 집회 장소를 제공해 주신 우리 한소망교회 장소뿐만 아니라 세세한 것까지 우리 정 목사님께서 다 우리 만나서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배려해 주셔서 교육을 대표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순서를 담당해 주신 분들 또 단체 감사드리고요. 우리 부회장님 말씀하셨지만 헌금 기도하실 때 기도하셨지만 이 36회기에는 절약하고 절약해서 우리 재정을 회관 건립하는데 모금의 일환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우리 한국 분들은 무슨 일을 할 때 제일 먼저 베이스 캠프가 든든하다고 생각하시는 그런 생각이 있는데, 우리 36년 만에 이왕이면 뉴저지 한인교계의 교육 사무실이 있어서 어디에서든지 오시는 분들 교회관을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바라옵기는 우리 2층에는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좀 숙박숙식 하실 수 있는 처소, 아래층에는 우리 청소년들 상담과 또 개척교회 장소를 물색하시는 분들에게 제공도 하는 그런 아주 다용도로 사용되는 장소를 지금 기도 가운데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헌금하는 하나하나가 그 건물 안에 다 스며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보람있고 가치 있는 일입니까? 금액에 관계없이 내일 모레 계속 마음의 감동 감화 받으시면은요, 체크를 쓰셔도 됩니다. Pay to CKCNJ 그렇게 쓰셔서 주시면 저희들이 잘 모아서 우리 교회관을 위해서 아주 요긴하게 사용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목회자 세미나가 원래는 집회가 끝나면 월요일날 오전에 있습니다. 우리 강사 목사님을 통해서 목회자 세미나를 하는데, 우리 강사 목사님께서 주일날 새벽에 터키를 또 가세요. 선교사 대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득불 내일 합니다. 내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꼭 우리 목회자분들 나오셔서 우리 여기 보시면 뉴노멀 시대에 회복해야 할 바울식 설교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목사님들의 설교에 대해서 말씀을 주실 텐데요. 우리 목회자분들은 내일 오전에도 뵙고요, 저녁에도 뵙고요, 주일날도 뵙고요. 우리 성도님들도 꼭 그렇게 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더 다른 광고 없으시죠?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90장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찬송 마친 후에 우리 전 교육회장이시며 지금 목사회 회장이신 홍인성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하심으로 호산나 첫날 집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